오늘 이 밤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고요. 어, 연초에 또 여러분들 새로운 어, 목표를 향해서 뭔가를 어, 추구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고자 이 자리에 오신 것으로 이해를 했고요. 네, 그런 어, 뜻에 맞도록 오늘 좀 어, 기술사나 감리사에 대한 이야기를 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정보처리 기술사와 정보시스템 감리사 관련된 합격 대비 무료 설명회 예, 주요 이 설명 내용입니다. 비전이라는 이름으로 기술사나 감리사가 과연 좋은 자격증일까? 여러분들 이 인생에 정말로 쓸모있는 가치 있는 자격증일까? 라고 하는 부분을 먼저 한번 보고요. 그리고 나서 정보처리 기술사 자격시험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 그리고 역시 정보시스템 감리사 시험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 네, 여기까지 진행이 되면 여러분들은 아마 네, 자격증의 가치와 그리고 자격시험이 대충 어떻게 어, 구성이 되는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나면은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부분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 네 번째 주제인 IT PRO 홀인원 strategy 소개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네, 최종 어, 멘토와 대화의 시간 통해서 어, 저희가 야간에 하다 보니까 조금 Q and A를 길게 할 수는 없, 없어서 어, 개인적으로 조금 더 어, 궁금한 점들이 남아 있으신 분들 위주로 어, 짧게 Q and A 시간 갖도록 그렇게 생각을 어, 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비전에 관련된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보 처리 분야의 기술사의 위상, 이제 이렇게 이 주제를 던져봤는데요. 어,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그리고 예, 특급 대우를 받는 예, 그런 어, 인력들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라고 하는 거는 기업체의 씨이오 또는 임원, 그리고 감리기관 대표나 임원, 수석감정 컨설턴트, 그리고 특급 엔지니어, 이진기업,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어, 기술사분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그리고 공공 분야에 진출해 있는 공공기관의 장, 고위공무원, 그리고 정부 산하기관장이나 임원, 어, 심지어는 국회의원, 네, 이런 분들까지도 기술사 출신들이 네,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고요. 그리고 대학 교수를 하고 계신 분들 중에 기술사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 이 정도의 사회활동들을 하고 있다고 하면 예, 대한민국의 상위 일 퍼센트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기술사 활동을 하면서 보니까 이 중에 예, 한 가지를 하시는 분들보다는 예, 이런 역할들 중에 여러 개를 예, 동시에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기술사 자격을 기반으로 어, 많은 어, 역할들을 어, 자기 것을 만들어가는 예, 그런 기회가 되고 있구나 라고 하는 부분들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급 대우라고 하는 거는 어, 회사 예, 조직 내에서 예, 기술사들에 대한 어떤 우대 혜택들, 인사고과라든지 승진시 가산점, 그리고 기술사 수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급한다든지, 또는 학위나 연수 기회를 우선 제공한다든지, 아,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사외적으로도 엔지니어링 노인 단가표에서 최상위, 그리고 개방직 공무원 진출, 강사료 등급 중에서 이제 최상위 등급들, 그리고 많은 이제 이 자문위원들 활동들, 여기에 굉장히 많은 기회가 이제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특급 대우를 받는 그런 역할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 해서 이 이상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딱, 예, 줄여서 예, 상위 일 퍼센트 그리고 특급 대우를 받는 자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이런 내용을 가지고 예, 말씀을 드리면, 아, 도대체 왜 그런 예, 혜택들을 기술사가 받는 것일까? 네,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화면에서 보시면 예, 바로 그 이 원천 근거가 되는 부분이 바로 기술사법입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은, 어, 아이티 쪽에 대부분 종사하시면서 자격증들을 굉장히 많이 취득을 하셨을 거예요. 어, 아이티만큼 분야가 넓고 다양하게 자격증들을 딸 수 있는 분야도 또, 어, 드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딸 때는 뭔가 이제 가치가 있어서 예, 딸라고 생각하고 기대를 했지만 막상 이제 따고 보면은 그렇지 못한 경우가 참 많다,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고, 저 역시도 이제 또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사라든지 감리사가 혹시 또 마찬가지로 예, 따고 나면 별거 아닌, 뭔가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전부 말끔하게 해소해 주는 게 바로 이 기술사 법. 감리사 경우에는 나중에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전자정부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 법에 이 자격증을 가진 자들에 대한 이 부분에서 어, 이 업역이죠. 업역이라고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일, 예, 보장된 일이라고 하는 부분을 아예 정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예, 기술사라는 건 뭐냐? 예, 고도의 전문 지식과 실무 경험에 입각한 응용 능력을 보유한 사람으로서 기술사 자격을 취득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명확하게 정의도 해 놓았을 뿐더러 직무를 여기에 또 예, 명시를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학기술에 관한 전문적 응용 능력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계획, 연구, 설계, 분석, 조사, 시험, 시공, 네, 너무 많아서 쭉 네, 한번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기술 자문과 기술 지도를 그 직무로 한다. 그리고 하위에 보시면 예, 정부 지방자치단체, 뭐 공공기관들이죠. 어, 공공사업을 발주하는 경우에는 기술사를 우선적으로 사업에 참여하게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법으로 기술사를 우선적으로 사업에 참여하게 할 수 있다. 아예 이렇게 명시를 딱 해놓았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우리나라 자격증 중에 법에 이렇게 정의된 자격증 생각이 나시는 거 있나요? 아마 머릿속에 잘 안 떠오실 겁니다. 근데 기술사는 바로 이러한 기술사 법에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바로 앞에서 설명드린 이러한 기술사로서의 상위 일 퍼센트의 그리고 특급 대우, 네, 이러한 혜택들을 가져가는 확실한 근거가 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네, 이제 구체적으로 정보처리기술사가 되면 삶이 어떻게 달라질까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보겠습니다. 네, 이건 이제 저희, 어, 기술사 멘토 중에 합격하고 나서 이제 자기가 했던, 네, 그 과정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걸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이 개발자로서 이렇게 생활을 하다가, 예, 우리 속된 말로 땜질하고, 예, 개발자로서 피엠하고, 뭐 장애 나서 뭐, 어, 해결하느라고 막 씨름하고, 예, 보고서 작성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도 결국에는, 예, 사십오 세 또는, 예, 오십오 세 이렇게 되면 정년, 예, 못 채우고, 예, 그만두고 나면은 할 게 없어서, 어, 노후가 굉장히 어렵게 되는, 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일반적인 지금 라이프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바쁘게 살다 보니까 결혼도 많이 늦어서, 예, 요렇게 그만두게 될 시점이, 예, 되면은 아이들이 이제 뭐 고등학생, 대학생, 그러면 이제 뭐 사교육비라든지 그냥 학원비, 뭐 또는 대학교 등록금을 어떻게 계속, 예, 서포트할 수 있을까? 에 대한 이제 근심 걱정이 가득한, 자, 이런 삶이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어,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이제 본인이 그렇게 느꼈다라고 합니다. 아마 어느 정도 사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좀 탈피하고자 뭔가 해볼 만한 게 없을까 이렇게 찾다가 기술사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이 기술사 시험에 대해서 알고 이제 기술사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기술사 도전한 이후에 합격을 하고서 네, 그리고 나서 네, 대외 활동도 늘어나고, 그리고 임원의 길도 걷고, 이제는 네, 그만둔다 해도 네, 계속 은퇴 후에도 감리라든지 강연이라든지 자문활동들, 앞에서 그 기술사법에 있던 직무들, 이런 것들 중에서 내가 선택적으로 하고 싶은 것들을 해가면서, 그래서 여가도 누리고, 그리고 따라오는 부도 누리고, 그러면서도 사회적으로도 명예도 가져가고, 자, 이러한, 어, 미래, 노후에 대한 기대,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불안함이 전혀 없는, 자, 이러한 이제 네, 라이프 사이클로 지금 바꿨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 실제로, 어, 합격 전후를 이제 구체적으로 또 비교한 네, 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합격 이전에 에스아이 업체의 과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네, 개발자 생활을 했었고, 대내 활동, 주어진 업무 열심히 대외 활동 할 수가 없죠. 연봉은 과장급 연봉. 자, 합격 직후에 이제 변화된 것들을 정리를 한 겁니다. 일단 승진도 했고, 네, 그리고 이제 기술사가 됐어. 어, 추가적으로 이제 딸 수 있는 이런 자격증들이 있습니다. 기술사가 되면. 그래서 추가적으로 그런 자격도 획득하고, 그리고 업무도 좀 바뀌었어요. 품질 관리 업무 이런 업무도. 그다음에 사내 활동도 이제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멘토 역할이라든지 또는 신사업 발굴 이런 쪽에 관여를 하게 되고, 대외 활동이 획기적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기술사협회의 어떤 활동이나 네, 또는 이런 이 전문가 활동도 굉장히 많이 네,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현재의 이제 부분을 보시면은 이제 이천십사 년 이후에요. 실제로 직장을 예, 바꾸어서 예, 금융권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계속 지금 승진을 했고요. 어, 굉장히 초고속 승진을 지금 한 거가 보이시죠? 지금 현재 예, 그 해당 예, 은행의 예, 전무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예, 또 추가적인 대내 활동들을 계속 많이 동시에 하고 있고요. 네, 이제 이 상태로 보면은 합격 이전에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 연봉 수준, 이거를 비교를 하면 비교가 안 되죠, 지금. 만약에 기술사가 되지 않고 예, 개발자 과장으로서 계속 묵묵히 일을 했다면 과연 이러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었을까? 아마 지금 이 세미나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도 아마 이런 변화는 절대로 예, 어려웠을 것이다 라고 아마 판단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예, 합격하지 못했다면 이 아래의 이러한 라이프 사이클, 이 수명주기를 따라가고 있지 않을까, 예, 이렇게 이제 충분히 아마 예, 생각이 드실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네, 요 지금 멘토 강사의 경우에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제가 만약 기술에 도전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답은 네, 앞에 그래프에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어디쯤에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 당당히 기술사에 합격해서 지금 전체 인생의 라이프 사이클의 경로를 바꾸고, 예, 그리고 정말 희망찬 꿈에 부푼 예, 그런 미래를 계속 쳐다보면서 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저희가 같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겁니다. 예, 많은 합격한 기술사들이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예, 불안한 주변 상황, 정리해고, 명예퇴직, 뭐 지금도 저희가 경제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아마 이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미래에 대한 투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필요해지는 것이죠. 네, 그래서 뭐 하모 기술사의 경우에는 네, 앞에서 개발자가 저렇게 변신할 수 있는 것처럼 누구든 네, 도전하고 포기하지 않으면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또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한 모 기술사의 경우에는 최종 합격을 하고 나서 전쟁 생활 참가 방패를 얻은 듯이 뿌듯했다. 네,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자기 자신만 쳐다보기에도 힘들었는데 네, 기술사에 합격하고 나니까 네, 기술사 저희 협회가 있습니다. 그 협회의 이제 네트워크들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고 크고 넓습니다. 그 협회의 발전에도 뭔가 기여하고 싶은 네, 이런 또 생각도 하게 되는 이런 굉장히 네. 어, 그리고 이모 기술사 예. 어, 준비 과정 자체가 되게 어, 불안된 시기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공계 발전시키기, 아이티 기술의 사용의 질 향상 이런 데를 또 노력해 보고 싶다. 네, 내가 이 지금 어, 하고 있는 업무뿐만 아니라 네, 많은 그 생각의 폭이 그리고 이 수준이 높아져서 하고 싶은 일들, 예, 이런 이 것들이 생각이 많이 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앞에서 이제 그 소개해드린 멘토 강사의 경우에는 어, 이런 체크리스트를 꼭 이제 작성을 했었다고 합니다. 지금 나의 역량으로 현재 직장에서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직장 생활하면서 뭔가 획기적인 자기개발 방법 이런 게 없을까? 나 좀, 어? 좀 좋은 회사에 스카우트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네, 그리고 은퇴 후에 걱정 없이 좀 마음 편히. 근데 은퇴하기도 전에 은퇴 후가 걱정되니까 직장 생활이 편하지 않잖아요. 좀 그런 거 없이 직장 생활에 집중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중에 아이들한테 멋지고 훌륭한 부모라고 좀 보이고 싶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이제 체크리스트처럼 활용을 해서 어, 뭐뭐뭐가 지금 나에게 필요한지 이렇게 했을 때 세 개 이상 체크리스트에 이제 나오면 세 가지 이상 고민이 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기술사 시작하는 게 좋겠다. 이제 이렇게 강력하게 권고를 이제 어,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아, 정말 기술사라고 하는 자격증이 예, 국내에서 기술사법이라고 하는 법으로 보장되는 혜택이 아, 있는 자격증이구나. 국가가 보장하는 자격증이구나. 아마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어, 그래서 그 기술사의 비전, 예, 가치, 예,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기존의 다른 아이티 자격증하고 굉장히 다르다라는 거에 대해서 확실히 어, 아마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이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일설에는 어, 이 기술사를 예, 이공계의 변호사 이렇게 이제 바꿔서 부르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기술사를 이공계 대학생들이 졸업하고도 기술사를 잘 모르고, 예, 심지어는 이공계 이 업무, 예, 산업에 종사를 해도 기술사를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 모르니까 뭐 기술사 따신 분들도 좋은 것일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제 하지만 예, 기술사라고 말하면 잘 모르니까 이공계 변호사 이러면은 이제 필이 확 금방 간다. 이제 이렇게 생각해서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뭐 저는 뭐 기술사 그 자체로 표현하는 게 훨씬 더 바람직하고 좋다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